어이?
난
신기하지?
봐봐, 나라고 안 와봐.
저기 안쪽에, 저기 여기. 저 안으로 줘, 안으로. 줘. 줘, 얼른.
아빠가 줘.
아빠가 줘?
나 무섭게.
무섭게 했다고?
응.
여기다 조금씩 주면 되지. 신기해?
응.
너무 크지? 종아야, 이제 밥은 그만 줘. 가봐, 종아야. 여기는 송아지야, 송아지.
정말 어린 송아지. 이리 와봐. 이리 와봐. 종아, 이리 와봐. 종아. 살살 가, 살살 가, 살살.
와, 종아한테 먼저 갔다. 그지? 신기하지?
응.
응.
없는데?
어?
여기 안에 밥 있잖아. 이게 옥수수랑 사료랑 있는 밥이야.
종아도 한번 해봐. 종아야, 종아도 한번 해봐.
손을 왜 빨아먹는 거야? 그건 씹어 먹으면 안 돼. 너는 이거 먹으라고, 이거. 아빠 손만 이렇게 잔뜩 빨아먹었네, 이거. 응?
왜?
궁금한가 봐.
손 내밀어봐, 종아야.
손이 궁금한가 봐.
소가, 소가, 응?
나 먹지도 몰라.
어?
어?
먹을지도 몰라.
뭘 먹어?
나 손.
<laughs> 아니야, 안 먹어. 무슨 소를 먹어. 어? 자, 손 이렇게 살살. 응? 손 살살 내밀면, 자,
궁금해가지고 핥아먹는 거야.
자, 종아도 와서 해봐. 이렇게 살짝 해봐. 소가 놀라지 않게 살살 해봐. 해봐. 어? 좋아.
아니야?
안 할래?
알았어.
안 할래?
나중에 종아야, 나중에 준비가 되면 종아도 한번 해봐.
이라 그래. 송아지.
여기 뒤에 뭐 달려있는 거야?
아, 그거는 얘는 엄마가 누구고 언제 태어났고, 그런 거를 표시해서 저기다가 붙여놓은 거야.
가자.
아빠 차가 어떻게 모르는데?
응. 그러니까 조심히 가야지.
아빠 차길인데 더 빨리 가고 싶어.
더 빨리 가봐. 지금 차 없잖아. 빨리 간다. 아빠는? 앞에 보고 앞에.
엄마가 이겼으니까 1대1. 맞지?
내가 이겼다 또!
<laughs> 다시.
내가 할머니가 움직일 사람을 내가 누구를 꽂히는 거다? 누군가하고 뒤에 피했습니다.
아니지. 그건 아니지. 지금 바로 하는 게 아니고 좀 더 해봐야지. 아우.
뭐가 그렇게 하는 거야? 어딨어? 내가 이겼잖아.
아니 근데 뭐 지가 이길 때만 하고 할머니 이길 때는 안 하고. 씨.
자,
자, 가위바위보 다시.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할머니 졌네?
내가 이겼다.
그럼 무궁화꽃이 피었습니다 한다고?
여우와? 아니 이것도 갑자기 하고 약간
그래, 좋아. 해봐. 그래.
1라고 해야지.
1 나와야 된다고? 1만 나와야 돼?
아니 그래야지 이길 사람이 그렇게 누군 거지.
지는 1 나올 때까지 계속하고.
아파?
응?
차.
여기다. 종아야.
됐다.
1 나왔네?
옆에 짜고 공격!
졸리면 저래?
갑바 점프!
어우, 뭐야 이거는.
점프 공격! 공격이다! 파워! 공격 받쳐 파워!
부셔지겠다. 오, 1 나왔네?
잡아 파워!